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다육이, 식물, 화초 이런 것들을 키워가지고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번식도 많이 시키고 집에 화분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막 나눠주고 해도 막 처치곤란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여기저기 찾아봐도 재테크하는 방법에 들어가 봐도 이제 별 뾰족한 수가 없고 이렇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하여서 어떨 때는 화분뿐만 아니고 다른 것도 이제 판매를 해서 처음에는 진짜 많게는 100만 원까지 번 적도 있어요. 최소 신경 써서 팔면은 10만 원을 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가정에서 안 쓰는 거는 계속 나오고 화초는 계속 이제 자라고 번식이 되잖아요. 요즘은 제가 유튜브 한다고 여기서 이제 많이 신경을 못 썼는데요. 예전에는 요 사이트를 이용해서 집에서 쏠쏠하게 이제 돈을 좀 벌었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이제 볼게요. 아시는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올려드립니다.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앱을 깔아야 되니까 한번 볼게요. 여기 플레이 스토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당근마켓이라고 저는 이제 깔려 있어서 이렇게 뜨거든요. 당근마켓 하면은 요 앱을 까시면 돼요. 저는 지금 깔려 있어서 열기라고 되어 있거든요. 열기 하면 이렇게 딱 뜨는데요. 없으신 분들은 설치를 하셔야 돼요. 없으신 분들은 당근마켓 하셔서 요 설치 뜨면은 설치하시면 돼요. 마켓민트 말고 당근마켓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어서 바탕 화면에 깔려요. 깔리면은 한참 있다가 다운로드가 다 되면은 바탕 화면에 찾아보시면 화면을 좌우로 넘겨보시면은 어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있네요. 여기 당근마켓이라고 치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깔려 있어서 바로 뜨거든요. 로그인 하시면은 이름 넣고 전화번호 넣고 하면은 뜹니다. 제가 올리는 방법, 글쓰기에 올려서 중고거래 카메라를 누르면은 제 갤러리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진 찍은 게 나오거든요. 올리고 싶은 거를 사진을 찍어 놓으세요. 최대 8장인가 10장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장만 했어요. 제목은 제가 새싹 사진을 올려서 새싹이라고 적을게요. 새싹. 카테고리는요, 이렇게 지금 화초 파는 게 없으니까 비슷한 걸 이제 눌러서 생활 가공식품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가격은 제가 받고 싶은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5,000원 받고 싶다 하시면 5,000원. 그리고 왜 파는지, 뭐 때문에 파는지 뭐 이렇게 이유를 적으셔야 돼요. 새싹이 참 싱싱해요. <laughs> 적고요. 잘 팔릴 수 있게 문구를 이제 정성껏 잘 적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사고 싶은 분들이 이거 지금 정말 사고 싶네 이럴 정도로 잘 적으시고 사진도 예쁘게 찍어서 올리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조금 싸게 올리시면 더 <laughs> 빨리 팔릴 수 있어요. 완료하면은 바로 이렇게 뜨잖아요. 그죠? 새싹이 참 싱싱해. 금방 제가 적은 거 여기 나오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올린 거 이렇게 딱 뜹니다. 전부 다. 다른 사람이 많이 올려놓았죠? 소파, 뭐 전자레인지, 압력솥, 제가 사고 싶은 거 또 있으면은 또 들어가셔서 구입도 하시면 돼요. 압력솥 사용감 있어요. 밥은 잘 됩니다. 온누리 상품권 받아요. 다른 분이 이렇게 적어 놓으셨죠? 10,000원에 파신대요. 그럼 사고 싶으면 채팅으로 거래하게 해서 여기다가 메시지를 입력하면은 채팅해 놓으면은 그분이 다른 분이 보시고 저한테 또 문자가 오시거든요. 그러면 서로 약속을 해서 그분이 오시든지 안 그러면 택배로 보내든지, 택배로 보내주세요 이러면 택배로 보내주시면 되고, 가지러 갈게요 이러면은 오시면 되고, 아니면 시간 되시면 이제 파시는 분이 직접 갖다 드려도 돼요. 다른 분이 굉장히 여기 많이 올려놨습니다. 목걸이, 황금 목걸이도 <laughs> 올려놓고요. 다양하게 물건들이 아주 많이 나와요. 집에서 옷도 안 입는 거 하고 지갑, 뭐 각종 생활용품 정말 많이 나와요. 3,000원짜리 원피스도 있어요. 근데 잘 보고 사시면은 괜찮아요. 이 앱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요거 말고도 뒤쪽에 다른 앱이 또 있거든요. 여기는 동네에서 바로 우리 옆 동네에서 판매하기가 좋고요. 그리고 화분 같은 거는 뭐 이제 바로 옆에 사러 오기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옷하고 이런 거는 여기서 잘 안 팔릴 경우에는 다른 앱을 또 알려드릴게요. 제가 앱을 3개 쓰고 있거든요. 헬로마켓이라고 또 마찬가지로 조금 전에 플레이스토어 가서 요거를 앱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들어가셔서 요쪽에는 이제 전국에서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팔기가 조금 더 빨라요. 전국에서 다 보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또 팔고 싶은 집에서 중고 거래하실 거 여기 올려 놓으시면 돼요.
처음에는 중고거래 내놓으니까 막 사러 오셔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또 다른 앱이 하나 또 더 있어요. 한 개 말고 집에 팔 게 많으면 최소 한 두세 개는 깔아 놓으셔야 돼요. 번개장터라고, 여기도 전국에서 다 이제 사러는 오지 않아요. 대구 사람 있으면 물론 사러 오는데 여기는 택배를 가능하면 붙여주시면 좋아요. 멀리서 다 이제 톡이 오시니까요. 제가 유튜브 하면은 전 세계에서 다 보잖아요. 요거는 전국에서 다 보는 겁니다. 검색어 이제 내 상품 팔고 싶으면 내 상품 판매하기 들어가시면 또 있어요. 당근마켓하고 까는 거는 똑같습니다. 자, 오늘 집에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아시는 분은 알고 있어요 <laughs> 이러지만 모르시는 분들은